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노팀장입니다.
예, 예.
아이씨, 노팀장입니다.
<laughs> 어?
<clears throat> 왜?
아, 이거 색깔이 날씨 색깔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삼성차는 처음 찍어본다. 근데 난 개인적으로 삼성차를 좋아해.
삼성차요?
개인적으로.
어,
요거 2016년식 16년 3월.
역시 라인 탈 줄 아시네.
16년 3월 SM3 네오예요.
연식이 얼마 안 되네요? 네오.
SM3 neo.
네.
등급은 최고 사양 RE입니다.
아, 최고 높은 거예요?
네, 최고 높은 거 RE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인데 G색이지 뭐 G색.
네. 그쵸.
G색.
아, 지금 날씨색이랑 똑같아요.
성능상에 올량호 나왔어요.
올량호.
올량호 나왔는데 뒤에 단순 사고가 있어요.
네.
뒤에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 뒤 지지대 그거 교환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교환이 있어서 금액면으로는 한 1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올려놨어요.
어,
금액은 들어가서 얘기할 거야?
아, 알려주세요. 궁금한데?
아, 금액 그냥 알려줄까?
네.
네. 860이에요.
아, 860만 원이요?
860. 네, 860이에요. 나는 원체 그냥 삼성차를 좋아해서
네.
내가 삼성차를 신차를 한 두 번 타봤거든요.
네.
두 번 타봤는데 다 기분 좋게 탔어. 한 2년씩 탔지만 다 기분 좋게 탔어.
어, 네.
그리고 삼성차에 대한 약간 믿음?
어,
믿음 같은 게 있어.
실내.
신뢰도가.
야, 있어요.
아무래도 신뢰도가 있어.
잠깐만요.
바디 한번 보자.
네.
타이어 상태는 한 50% 남았습니다.
50%.
예. 휠이 이거 블랙 커팅 휠이라고 그러나?
네.
아무튼 그래요.
네.
네. 휠 상태는 뭐 생활 기스는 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뭐 지저분해 보이는 정도의 휠은 아니니까 감안해 주시고, 외관 상태는 좋습니다.
네.
외관 상태 좋아요. 뒷타이어도 한 50% 남았네요.
어,
50% 남았고 잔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
네.
한번 돌자. 아, 트렁크하고 여기 밑에 지지대 때문에 사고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걸로 들어가면 이제 사고 표시가 되는 거죠.
그렇지. 예.
네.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한 50% 남았고요.
네.
여기 휠 상태 그래도 깨끗해요.
어.
외관도 좋고 마찬가지고요. 저쪽만 휠을 좀 까먹었네. 시동 한번 걸어 드릴게요.
음. 네.
소리 조용해. 아, 뭐야?
어. 왜? <laughs>
캐릭터가 나왔어 또. 아, 깜짝 놀랐네.
카메라를 급히 교체했습니다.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조용하고 그냥 보시다시피 찍어만 봐도 그냥 말끔해요.
네. 아, 아니, 화질이 이게 훨씬 나아.
아, 그래?
네. 이게 훨씬 나아요.
어우.
어?
<laughs> 아니요. 네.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어차피 앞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뭐 뒤쪽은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무시하고 오셔도 돼.
네.
뒷사고는 그냥 무시하고 오셔도 돼요. 쿼터 패널까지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제가 아까 우리 좀 단지 방지턱이 많잖아요. 그리고 내려오는데 뭐 전혀 그냥 방지턱 제가 좀 세게 세게 막 넘었거든요, 일부러.
그렇지.
아, 별로 그런, 네, 그런 거 없던데.
잡돌이 하나 없지. 좋았어. 들어가자.
네. 아, 춥다.
자, 키로수를 여기서 설명하면 밖에서 얘기를 안 해갖고 키로수가 40,652km네요.
아하. 4652km.
엄청 짧은 거예요.
4만.
지금 16년. 16년 모델이니까 17, 18, 2년.
17, 18.
2년 동안 2만씩 탔는 거네요. 1년, 연에 2만씩 탄 거죠.
네. 16년 몇 월식이라고요?
16년 3월.
10년 3월이면 지금 이제 19년 3월로 가고 있으니까 3년 됐네.
그렇죠.
그럼 한 15,000씩 탄 거네요.
예, 예, 맞아요.
네, 좋습니다.
RE 모델. 옵션은 제일 좋은 모델이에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는 상단으로 사제로 매립 해놨죠. 예, 사제로 매립을 해놨습니다.
아, 예.
해놨고, RE 모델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요. 잠깐만, 조수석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모르겠네. 한번 만져볼래?
전동이요? 잠시만요.
조수석 없지?
어, 네, 주성 없어요.
운전석만 들어갔을 거야.
네.
운전석만 들어가.
열선 있네.
열선은 의자에 붙어있지?
네.
예, 의자에 붙어있고요. 켜놓고.
얘네가 이게 버튼들이 다 작네요.
근데 삼성차의 단점이 뭐냐면은 형이 10년도에 탔어.
네. 네. 네.
2010 아니야. 맞네. 10년도, 11년도에 SM5 신형 모델 체인지 되면서 그때부터 탄 거거든.
아, 네네.
근데 디자인이 안 바뀌어. 그 오디오 공조기나 뭐 에어컨 버튼 누르는 것들이 디자인들이 안 바뀌어.
아, 왜 이걸 벗어나지?
요게 흠이야. 버튼 시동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바뀌더라고.
그리고 또 웃긴 게 여기는 다 영어로 써져 있잖아요.
그렇지.
여기는 한글로 써져 있어.
한글이고. 응. 야, 이게 르노 아주 르노 아주 전자 파킹 여기 들어있어요.
근데 진짜 이 SM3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진짜 가성비로 타는 차 아닙니까?
맞아요. 이거는 준중형 차 중에 뭐 아반떼 MD, K3 그리고 SM3 요게 쌍벽이니까 3인방이니까 크루즈는 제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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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루즈. 네. 아, 왜요?
제껴. 크루즈는 제껴.
아, 아, 놀래라.
하자가 너무 많아. 너무 제껴. 안 껴 그거는. 3인방이야 이거. 3인방. 딱 3인방.
아, 어, 네네.
여기 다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네.
뭐 따로 뭐 설명할 게 없다. 근데 요거 설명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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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RE 모델도 선루프, 이거 SM3가 선루프 안 들어오는 모델이 많습니다.
어.
근데 요건 들어가 있어요.
어, 야.
잠깐만, 이거 뭘로 하는 걸까?
또 그런 거 깔끔해요.
잘 됩니다, 작동도.
네.
이것도 블랙박스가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고.
여기는 그냥 뭐 새 거네.
깨끗하지?
어쩐데 근데 얼룩 저런 건 다 지워지는 거죠. 좀 뭐 묻어있는 것 같은 느낌.
저 다 지워지죠.
그렇죠?
묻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고 묻었어. <laughs> 묻었어. 뭘 말을 그렇게 해. 묻었으면 묻었다고 얘기해야지. 같은 게 아니고 묻었다고.
그래?
다 봐도 묻었는데 뭐. 아, 근데 아니 전반적으로 안에 실내는 전부 다 깨끗해.
네. 아, 진짜 깨끗해요.
얼룩 같은 게 없어.
진짜 이런 게 보면 깨끗합니다. 광이 살아있어요, 실내도.
여기 조금 지저분하다. 근데 요거 다 지울 수 있거든.
아, 그래요?
다 지울 수 있어요.
억지로 막 뭐 이렇게 말씀하시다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안 해, 안 해.
<laughs> 그렇죠.
나가야 되니까.
<laughs>
그게 이제 멘트 다 던지면 나가야 되니까 그게 좀 싫어서.
네. <laughs>
먼지도 많은데. 가자.
네.
응, 내려.
<clears throat>
트렁크 한번 열어보자.
예.
아, 여기도 뭐 발판을 바꿔놨구나. 벌침 매트 바꿔놓고 순정 발판을 넣어놨네요.
이상하게 팀장님 그 트렁크에는
내 차는 벌침 매트나 매트를 안에 바꿔놓은 차들이 많아.
네. 아, 단골들이야 아주.
많아요.
근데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매트는 쓴 거 같아.
또 와이퍼 아니에요 그거?
썼던 거 같아.
아, 쓴 거요?
네. 썼어요.
저거 에어필터도 있고.
이건 안 쓴 거고, 새 거고.
네.
이거는 주차가 없죠.
네.
아, 뒷지지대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거 때문에 사고가 나와서
그거 없었으면 한 950?
950 받는 차예요. 트렁크하고 이 트렁크. 근데 특히 삼성차가 사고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아, 왜요?
왜 그러냐면은 문짝을 하나 교환해도 이 실링이 다 똑같아요.
네. 네.
이 실링 이거 안 터지잖아요.
맞네.
이게 아세이로 나와갖고 따로 안 칠해요.
I say you, you say who.
그렇지. 아세이허, 유세이허.
<laughs>
실링이 안 터지잖아.
네.
안 터지잖아요.
그러면, 네.
다른 차들 뭐 현대차나 그런 것들은 실링이 다 터져요. 근데 삼성차는 실링이 안 터져. 이게 통으로 그냥 다 같이 나와.
아, 아, 야, 오, 오,
현대차나 기아차는 실링을 다시 실리콘을 다시 쏜단 말이죠. 그럼 터지잖아. 이건 안 터져요, 삼성차는. 그래서 삼성차 사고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까다로워요.
야, 전문적인데요?
뭐 그런 게 참 알고 계시면 뭐 참고하시면 좋은 점.
아, 그쵸, 그쵸.
참고하시면 좋은 점이에요. 뭐 요거하고 요 DCGD만 아니면은 뭐 100만 원 더 위로 받을 수 있는 금액 지금 요거 때문에 좀 100만 원 싸게 내려놨습니다.
네.
근데 뭐 뒷사고에 대해서는 이런 거는 뭐 전혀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시운전 도셔봐야 알겠다 이거는.
아, 네.
오면서 끌고 와봤잖아. 소리 안 나잖아.
네, 좋아요. 네.
가, let's go.
오케이.
봤어요. SM3 네오.
다시 해주세요. 앞에 잠깐 끊겼어.
가?
네.
어. 삼성차 네오 한번 오늘 처음으로 찍어봤습니다.
네.
삼성차.
네.
저 개인적으로 삼성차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아쉽게도 뒤에 단순히 있어갖고 금액면은 좀 100만원 정도 다운시켜서 내려놨으니까 금액 860입니다.
네.
860.
860.
860이니까 뭐 준중형 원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면은 저 K3도 있고, K3 또 찍어야 되는데 지금 못 찍었어요.
아, 맞네요.
뭐 준중형차 제가 보유하고 있는 차들이 많으니까 같이 오셔갖고 비교해 보시면 좋겠다.
네. 아, 그렇죠.
진짜로 비교해 같이 하셔갖고 금액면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항상 영상 우리 또 시청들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we're not giving up. 'Cause we're young and we're on the world. Like a bullet from a gun. No, we'll never ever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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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not giving up. Here with me.